내셔널 지오그래픽은 사실은 전 세계에 어, 펼쳐져 있는 수많은 자연환경, 동식물을 보호하는 환경의 가치를 지켜나가는 사람들을 돕는 기관입니다. 그건 저희는 익스플로러라고 하는 탐험가라고 부르는데요. 제주 허브는 그 아시아 지역의 중심축이 될 수 있는 모든 활동들을 이곳 제주에서 펼쳐지게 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지역 허브라는 것이 구축이 되고 아시아 활동이 그만큼 확대가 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내셔널지오그래픽 소사이어티 아시아의 유치 목적은 환경 리더의 양성에 있습니다. 현재 내셔널지오그래픽 소사이어티가 환경 리더들을 양성해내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 교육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아시아 본부를 우리 제주도에 유치함으로써 제주도의 환경 리더들을 키워내기도 하고 환경 리더들이 되고자 하는 젊은이들이 제주도에 모여들어서 교육받고 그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제주의 생태 환경의 중요성은 세계적으로 알려질 것이고, 어, 그것은 자연스럽게 보존과 상통하는, 어, 그러한 일들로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Joined by some of our incredible National Geographic Explorers and generous partners here on Jeju Island. We would also like to thank our new partner, the Jeju Free International City Development Center, the J D C.
어, 제주도의 생태 환경의 보존을 위해서 제이디씨가 내셔널지오그래픽 소사이어티 아시아 본부와 함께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으로서 환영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오급지를 세계 최초로 완성을 하였습니다.
아시아의 산세류 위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즉, 꿀벌이 사라지면 어, 이 종들이 다음 세대를 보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연구를 통해서 그 이제 그들을 보전을 하는 어떤 플랜을 세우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긴팔원숭이의 비밀을 풀어가면서 인류에 대한 이야기도 좀 풀어나가고 싶고요.
탐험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였습니다.